오바가라바.
내려가려는 것 같지만 안 내려가네요. 맛있게 CS를 먹고 열심히 이렐리아 괴롭혀주면 돼요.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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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날렸죠. 이러면 그냥 좀 더 앞에서 깝쳐주면 돼요. 됐다. 자, top 쪽에 사일러스가 있네요. 왜 있는지 몰라도 일단은 메가나르니까 라인 한번 쫙 밀어주면 돼요. 이렐리아라도 메가나르 상태인 나르한테는 못 깝쳐요. 얍. 다 지어주고 합류. 빠르게 가고 있긴 한데 이미 쌌네요.
First Blood.
와우. 우리 팀 개잘하네. 뭐 전 팀이 알아서 먹겠고, 이제 전 다시 이렐리아나 띵가띵가 놓으면 돼요. 지금 분노가 한 개도 없어서 이렐리아한테 한번 잘못 걸리면은 바로 황천행이에요. 절대로 잘못 걸리면 안 돼요. 막 괜히 이런 거 한 대 톡톡 치고 있으면은 이렐리아가 였다가 Q스킬을 타서 키가 보려는 행위니까 절대로 가면 안 돼요. 이렐리아가 지금 뭔가 열심히 키각을 보는 것 같죠? 저 스택 유지하고 있으면은 딜교환하려는 그런 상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안 맞아주면 돼요. 스택이 풀렸죠? 이제 딜교환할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렐리아 이틀을 맞아도 생각보다 크게 아프진 않아요. 고로 몇 대 톡톡 때려주면 돼요. 지금 이건 튀어주고. 자, 이제 이렐리아 스택이 다시 쌓였죠? 지금 또 까치면은 제가 죽어요. 지금 또 다시 까치지 말고 열심히 살아주면서 수학의 낫으로 CS나 먹으면 돼요. 먹고 먹고. 자, 우리 렉사이가 왔는데 이거 한번 더 패보죠. 얍, 얍. 넌 조금 더 맞아야 돼. 됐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알아서 집을 갈 거예요. 그리고 방금 전에 앞으로 간 걸로 인해서 이제 라인이 프리징이 되겠죠. 이러면은 이렐리아는 너무 짜증내서 고혈압이 일어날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론 상대가 나르가 아니라면요. 하필 나르라서 아니, 제가 생각한 대로 안 되겠네요. 나를 언제 버프 시켜주나. 큐베 때문에 버프가 안 된다. 이렐리아가 여기 있네요. 아마도 와드를 받고 오겠죠. top 쪽에 렉사이가 한번 있단 걸 알았으니까 바로 까치진 않을 거예요. 바로 까치면 그냥 노빠꾸 이렐리아고요. 자, 라인을 밀어주고 아래에 사일러스가 갔네요. 자, 저는 bottom이랑 전혀 상관없는 top이니까 그냥 top에서 알아서 놀아주면 돼요. bottom은 그냥 bottom이 더 알아서 할 거예요. 잘한다. 일단 저는 집 갔다가 이제 유리의 주걱을 사고 로밍각을 한번 봐주면 돼요. 자, 지금 상대 정글의 위치는 bottom 쪽, 그리고 우리 정글의 위치도 bottom, 그리고 미드 라인은 지금 당겨지는 상태. 키아나는 현재 얼음 원소, 즉 지금 미드를 가면은 한번 크게 때릴 수 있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죽였다. 자, 위쪽으로 오겠죠? 슈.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top으로 가면 돼요. 키아나가 생각보다 챔피언이 엄청 세네요. 생각보다 약할 줄 알았는데 에코가 한 방에 죽네. 그리고 bottom 테를 쳤네요. 너 지트각을 보고 싶은데 와드가 사라졌네요. 맛있게 CS를 먹어주고. 아, 이거 제가 CS를 못 먹는 게 아니에요. 제가 먹기 싫어서 안 먹는 거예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자, 지금 이렐리아는 집에 갔고 나는 텔레포트가 있고 이렐리아는 텔레포트가 없다. 그러면은 나는 로밍각을 한번 더 봐야 되는데, 이거 라인이 이렇게 됐으면 이렐리아가 이거를 라인을 프리징 할 거예요. 이거. 자, 봤죠? 라인 프리징 하죠? 이런 저는 바로 로밍을 가버리면 돼요. 자, 아이템 사주고 신발. 로밍 갈 때는 당연히 신발 사주고 바로 bottom 가. 자, 지금 저 걸어가면은 룰루까지 바로 따버릴 수 있겠죠? 목을 따버려야지. 내가 지금 목 따러 간다. 오케이, 미드도 땄나 보네요. 자, 이러면 저는 혼자서 bottom에 가서 안녕 룰루야, 나르가 여기 있는 건 처음이지. 안녕 룰루야, 나르가 여기 있는 건 처음이지. 자, 이렇게 간단하게 지워주시면 돼요.
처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렐리아가 라인 프리징을 안 하면은 텔레포트를 타면 되고, 라인 프리징을 하면은 여기서 탐켄치조차도 CS를 못 먹게 막아주면 돼요. 먹지마.
먹지마, 팍. 자, 이렐리아 타고 있죠? 이제 도망치면 돼요. 아니냐, 룰루가 탔네요. 그럼 이제 top에 텔을 타버리면 돼요. 지금 메가나라서 이렐리아가 저를 키가 보는 순간 제가 역으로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 한 대 톡톡 쳐주고 한 대 맞춰주면 컷. 이제 렉스한테 이거 라인 와서 먹으라고 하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요? bottom에서 이득 보고 top도 쏠게 딴 다음에 우리 정글한테 CS도 먹어줬죠. 완벽한 이득입니다. 이게 준 게 좀 아쉽긴 한데 라인 한 라인만 더 밀어줘. 아, 그럼 이제 한 번 더 가봅니다. 자, 지금 로밍을 갈까, 미드를 갈까, top을 갈까. 자, 지금 상대 룰루는 집에 갔다 왔어요. 타케시로 집에 갔다 왔어요. 그럼 상대는 절대로 뺄 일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팀 정글은 top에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상대 bottom은 우리 팀 정글 top에 있으니까 절대로 안 뺄 거예요. 그럼 지금 가서 딱 surprise motherfucker 하면서 죽여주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Surprise motherfucker. 자, 한 놈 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놈 컷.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지금 메가나라 분노 다 채웠어요. 그냥 가주면 돼요. 아, 더 이상 못 갈 것 같네요. 저건 팀이고 알아서 처리할 거예요. 와, 룰루까지 더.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일단 이놈까지 딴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짜증나네요. 왜 노릴 녀석이 없어서 하필 날 노리는 거지? 맞다. 자, 에코한테 바로 top에 텔 타라고 말해요. 아, 탈 필요 없겠네요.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bottom에서 이득 보고 에코는 저 CS를 먹으면서 크면서 저는 미드 라인에 먹어서 그 어떤 CS 손해도 없어요. 얘는 텔레포트 한 개 날아가긴 했는데 텔포 한 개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득이에요. 오늘은 거의 말하는 수준이 스피드래곤 수준인데 뭐 그래도 괜찮겠죠. 알아서 다 알아듣겠죠? 자, 일단 저는 이제 미드 라인에 밀어버린 다음에 top에 가버리면 돼요. 자, 이거 한 개 먹고 싶은데 그래도 집에 top을 가겠네요. 자, 이제 저는 이 바이게를 먹혔네요.
일단 이렐리아는 지금 템 차이가 나면 저를 못 이겨요. 아마도. 아니네요. CS 차이가 엄청나서 템 차이가 나더라도 어떻게든 되겠네요. 레벨도 2레벨이 나왔거든요. 야, 이게 로밍에 가는 거의 단점이에요. 일단 상대탑한테 무조건 밀려요. 하지만 우리 bottom은 상대 bottom에 비해서 엄청나게 컸죠. 상대 미드는 뭐 그냥 세네요. 자, 덤벼라 이렐리아. 지금 분노가 딱 많이 차있죠? 지금 이렐리아 까치면 충분히 할만해요. 제가. 물론 상대 정글이 없다는 가정하에. 상대 정글이 있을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top 쪽에. 네, 있네요. 역시. 없을 리가 없지. 간다. 가다 이 자식이야. 자, 저는 이제 이렐리아를 막아주면 돼요. 이렐리아를 계속 막아주면서 더블 기절. 자, 스킬 전부 다 걸어준 다음에, 자, 에코! 너로 막! 에코가 쓸데가 없네요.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여기로 왔네. 자, 지금 저는 이렐리아를 못 이겨요. 뭐 당연한 거긴 하지만 못 이기니까 깝치지 말고 CS를 먹으면 돼요. 저는 수학의 낫이라서 수학의 낫만 다 따면은 이렐리아보다 충분히 이득 보는 거예요. 아, 이렐리아가 오스테크 땐 절대로 싸우면 안 되고, 이렐리아가 이거 먹고 도망치려나 보네요. 얍, 얍. 그냥 먹을 순 없어. 자, 이제 CS를 먹어주고, 미니언이 많이 때려서 피가 또 떨어졌네요. 지금 또 잘못 걸리면 바로 죽습니다. 자, 이제 바로 선템으로 얼망을 가지면 돼요. 얼망을 가는 순간 상대탑은 나를 죽이는 게 거의 상템 수준으로 어려워질 거예요. 내가 나라는 뭐 말할 필요도 없겠네요. 자, 원래 같으면은 여기서 생각부터 가져야 되는데 그냥 생각부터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로밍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미드 한번 가주면 되겠네요. 자, 미드를 가주긴 할 텐데 뭔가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갑시다. 자, 지금 이거 저 와드에 안 걸렸어요. 아마도. 아, 이놈이 W 쓰자마자 바로 내 앞에 플롯. 아우, 잘가. 야, 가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키아나를 계속 괴롭혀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얼망이라서 저 안 죽어요. 아, 플래시까지 있어. 아, 짜증나. 아,
곧 포탑 방패가
자, 일단 분노 좀 관리해주고, 지금 이거 하늘벽공 하면은 저거 충분히 딸 수 있어요. 하늘벽공. 자, 이거 분노 채워서 점프, 하늘벽공 해주고 컷. 자, 그리고 이제 도망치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나보다 이속 느려라. 나보다 왜 빨라. 나보다 왜 빨라. 됐어. 한번 느려지기. 아, 기절. 됐어. 제발 미나를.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왜 얘 레드가 있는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레드가 있어서 이건 도망칠 수가 없었네요. 일단 이거 살아나면 바로 top에 텔레포트 하면 되겠네요. 아무튼 방금전처럼 하늘벽공은 그냥 숨 쉬듯이 하면은 잘 돼요. 괜히 의식하지 말고 그냥 하늘벽공 각이다 하면은 그냥 하늘벽공 하면 돼요.
사일러스 개 많이 맞겠다. 안 맞네. 일단 이거 top에 텔레포트 타주면 되는데. 이렐리아가 분명히 라인을 밀 거예요. 안 미네요. 그래도 텔레포트 타야 돼요. 밀면 좋아하는데. 자, 이제 열심히 CS를 다시 파밍해 주시고요. 사일러스가 위쪽으로 올려나 아래쪽으로 가려나? 뭐 전 상관한 거 아니죠. 어차피 저는 안 싸울 거예요. 쌍법 이렐리아한테 깝쳤다가 괜히 죽을 리는 없으니까 그냥 닥치고 살이죠. 쌍법 이렐리아는 너무 무서워요. 왕왕왕왕. 괜히 한번 놀려주고. 여기에서 놀고 있으면 여기 렉사이가 있다는 압박에 안 들어올 텐데 지금 아마도 렉사이가 지킨 것 같네요. 용을 먹고 있는 거 보면 그냥 대놓고 치는 것 같은데. 막 이런 데 Q skill 타고 들어가서 E skill 날릴 거예요. 근데 전 안 맞죠? 하지만 제 상대팀은 저의 다이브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분노관이 잘해줘야 돼요. 분노관이 잘해줘야 돼요. 무조건 잘해줘야 돼요. 지금 상대는 제 분노관이의 엄청난 솜씨에 놀라서 안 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키아나 여기로 가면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제 엄청난 분노관이 솜씨로 인해서 도망쳤네요. 야, 기동신, 키아나 기동신 안 썼네. 뭐야, 저쪽에 아무도 없었나? 아니야, 키아나 방금 분명히 있었어요. 아, 없었으면은 이렐리아가 저럴 리가 없었어요. 아무튼, 자, 이제 계속 3라인에 먹어주면 돼요. 이렐리아가 막 여기저기서 나타나도 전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저는 조금 더 되니까. 그리고 센도 있는데 센은 이제 궁극기가 없네요. 그래서 미드를 땄네. 그리고 아무튼 저는 이제 이렇게 계속 이렐리아만 발을 묶어주면 돼요. 이렐리아가 꽤나 잘 커서 괜히 어디 가면은 무섭거든요. 하지만 저한테 있으면은 전 무섭지 않아요. 왜냐, 전 엄청난 나르를 쓰는 애디니까. 한 대 톡 쳐주고 괜히 기분 나쁘게. 괜히 기분 나빠져라. 괜히 기분 나빠져라. 자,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냥 끼워주고. 너는 나보다 못한다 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돼요. 이거나 먹어. 자, 이제 우리 팀이 전령을 먹는데 지금 여기로 아무도 안 가고 있다면은 얘는 아마도 호구예요. 네, 잘하네요. 기절이나 먹어라. 야, 야, 우리 전령 잘한다. 컵. 야, 얘네 딱 궁극기가 없어요. 그리고 E skill도 없어요. 그럼 뭐다? 샌드백이다. 자, 키아나가 저기 있네요. 키아나는 아마도 저를 못 잡아요. 그래서 다른 애를 잡으러 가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딱 제가 영웅처럼 나타나서 이게 나르다 키아나 놈아. 한 대만 더 맞자. 아니 두 대, 아니 세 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간단합니다. 키아나가 궁극기를 써도 강인함이 10% 이상 있다면은 뭐지? 궁극기 기절 맞기 전에 CC가 한번 풀려서 평타 한 대나 플래시를 쓸 수가 있어요. 신기하죠? 자, 일단 저는 상대 top이 이렐리아니까 바로 시카고 3개 더 사주고 다시 top으로. 자, 이제 이렐리아는 저를 못 이겨요. 제가 스킬만 피한다면. 다 맞으면 당연히 지어요. CS 차이는 나는데 하지만 저는 수학의 낫으로 인해 그렇게 손해가 없죠. 아주 아주 멋지고 신나고 발랄한 나르. Bottom은 분명히 풀어주는데 뭔가 이기는 것 같지가 않네요. 그리고 너 뭐야? 싸울래? 잠깐만. 자, 사일러스가 제 궁을 가져왔을 때가 가장 위험해요. 하지만 저는 엄청난 AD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한 놈 죽여주고 두 놈 죽여주면 돼요. 됐죠? 간단하죠? 아주 쉽죠? 누구나 따라할 수 있죠? 미드는 또 왜 저렇게 위험해 보일까요? 키아나가 좀 잘 컸긴 했는데 어차피 제 적수는 아니에요. 저는 존나 짱짱 센 나르기 때문에. 아우, 혔고요. 이렇게 빨리 말해보는 거 혼자서 말하는 거 좀 오랜만이네. 상대 이렐리아가 어디 갔을까요? 와, 저를 무서워해서 도망쳤겠죠? 센이 궁을 써줬지만 미드는 죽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미드 차이인가?
제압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미드 차이를 뚫어버리는 게 top 차이란 겁니다. 자, CS 다 먹어주고, 얘 사일러스가 top 쪽에 있을 가능성이 생각보다 좀 높아요. 왜냐, 아래쪽으로 가봤자 어차피 이득 볼 게 없어요. 그나마 지금 top을 제가 엄청나게 압박하고 있어서 사일러스는 top 쪽에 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자막으로 띄어야만 사람들이 발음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막 띄우기가 너무 귀찮다. 자, 사일러스는 아래죠? 분명 위쪽일 것 같은데 아래로 갔네요. 신기하네. 자, 이렐리아 엿다 캐스를 하는 순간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안녕 이렐리아야. 너 궁 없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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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갇혀? 왕. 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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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이렐리아 스킬을 전부 다 피했네요. 역시 이렐리아 너무 잘하네요. 아, 역시 이렐리아 장인들은 뭔가 무빙부터가 남다르단 말이에요. 이렐리아 장인들은. 자, 키아나가 나타났네요. 야생의 키아나다. 그냥 저는 열심히 도망쳐주면 돼요. 얍. 저리가.
저기요? 저기요? 꺼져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그냥 플래시 쓰고 도망쳐요. 네, 이렇게 해도 키아나가 따라온다면은 걔는 그냥 미친놈이에요. 아마도 저 다이브각을 볼 가능성이 조금 있긴 한데, 자, 잘 보세요. 여기에서 갑자기 막 키아나가 오도도도도 하면서 나타날 거예요. 아니네요. 야, 이렐리아. 니가 언제부터 그렇게 포탑에 내 앞에서 쳐도 된다고 그랬지? 얍. 자, 여기 사일러스가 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긴 한데, 사일러스 와봤자 뭐 어차피 제가 이거 하네요. 얍. 안 맞네. 아쉽다. 자, 사일러스는 저기, 키아나도 저기. 저기는 저기, 저기는 나기. 자, 열심히 라인을 그냥 짝짝 밀어준 다음에 키아나랑 같이 다이브 각을 보면 되겠네요. 전 풀피라서 이렐리아가 절 잡고 싶어도 못 잡을 거예요. 자, 일단 저한테 들어올 거예요. 분명히. 안 들어오네요. 자, 그러면 그냥 빠르게 잡아주고. 넌 죽어라. 하네? 자, 일단 키아나가 올 가능성이 높아요. 키아나 오면 그냥 이 자식 버리고 도망쳐요. Bottom에 이거 텔을 타줘도 되고 안 타도 되는데, 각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골고루 때려주고 F 불러준 다음에 먼저 이 짜증난 놈부터. 자, 저는 여기에서 계속 이놈들 이 두 마리만 마크해주면 돼요. 이 두 마리를 제가 계속 마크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너 어디로 도망쳐.
처치했습니다.
자, 이 스킬이 얼마 쿨 타임이 안 남았죠? 이 스킬 점프 친 다음에 Q skill 맞추면 이놈은 바로 킬이에요. 자, Q skill 맞추면 킬이다. 자, 잘가. 자, Q skill 너 한 번 더 맞춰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못 잡았네요. 플래시가 있었네. 아쉽네. 아무튼 저 지금 3,000원이 있네요. 이걸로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블루는 내 거다. 까비. 용은 내 거다. 자, 원래 같으면 상대탑이 이렐리아 하면은 여기서 가시갑옷을 띄워줘야 되는데 너무 잘 커서 가시갑옷을 띄울 필요도 없어 보이네요. 그냥 가고에 가서 한타력을 보충시키죠. 자, 그리고 저기 야생의 키아나가 나타났는데 솔직히 죽을 가능성은 없어 보이네요. 레아르 기절. 자, 이렇게 그냥 분노관리를 자유자재로 다뤄주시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노관리 시스템이 좀 다루기가 쉬워요. 어, 뭐야? 오, 깜짝. 아, 모든 건 역시 설계대로죠? 예, 엄청 잘해죠? 아무튼 이 모든 걸 설계한 거예요. 일단 그냥 가시갑옷 간 다음에 다음 템으로 오문고 뛰어버리죠. 그냥 팽에 가버리죠.
아, 그리고 사람들이 나르에 대해 오해하는 게 좀 많은데, 나르는 절대로 AD 데미지가 높은 게 아니에요. 나르는 그래, 나 W를 봅시다.
마무리.
매 3타마다 매 3타마다 추가로 50의 데미지와 대상 최대 체력의 14%에 해당하는 피해를 주는 챔피언이 뭐 롤에 많이 있어요? 깨케야 막 오른 같은 애들이 막 W 한방 쓰면은 이만큼 막히는데, 나르는 그냥 3타를 톡톡톡 치면은 그냥 계속 박히는 거예요. 얼마나 사기겠어요. 이걸 열심히 먹어주고, 세는 지금 궁극기가 돌고, 지금 여기로 누군가 오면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이건 졸라 세기 때문에. 야, 먹어주고 미드 밀어주면 돼요. 얍. 아, 전 절대로 CS를 안 먹는 게 아니에요. 편식하는 거예요, 일부러. 먹어봤자 좋은 거 없어요. 야, 너 뭐야, 너 뭐야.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그냥 세 대만 때려줘도 다 쫄아서 도망쳐요. 넌 뭐야. 한 대, 두 대, 세 대 때리고 도망쳐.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돌아가서 애들 다 죽여주면 되겠네요. 여기로 가면은 이제 사일러스가 여기 쪽으로 막 갑자기 나타날 거예요. 이렐리아도 막 여기에도 갑자기 나타날 가능성이 좀 있겠죠. 자, 이제 사일러스는 막 여기로 넘어올 때가 됐어요. 안 넘어오네. 이렐리아는 어디 있을까요? 궁금하네. 이렐리아는 어디로 도망쳤나 보네요. 자, 다 먹어주고, 이것도 뺏어 먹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아쉽네. 야, 너 내 앞에서 뭐하는 짓거리야. 너 좀 맞자. 한 대만 맞자. 아니, 두 대. 아니, 세 대. 네 대. 여섯 대. 자, 일단 한 놈 따고. 너도 좀 맞자. 됐어. 너도 좀 맞자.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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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상대팀에 키아나가 있는데 어차피 저놈은 제가 못 죽여요. 전 가시갑옷에 거인의 어렵기를 눌러서 그냥 여기로 막 넘어가서 돌아오세요. 안녕. 서프라이즈. 아야. 자, 그냥 넘어가서 속, 속, 속. 자, 지금 이놈 메가나르 궁극기가 되었어요. 다 죽여주고. 키아나는 아마도 못 딸 것 같네요. 아쉽네. 아, 그냥 이렇게 톡톡톡 치면은 그냥 다 죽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요? 나르 정말 세죠? 나르 똥침이라는 사람들은 그 사람 손이 똥이라서 똥침이라는 거예요. 너 뭐야? 부메랑 맞춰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너도 좀 맞자. 마음에 안 들어. 맞자. 새끼. 다 도망치네. 귀엽긴 시켜줘야죠. 이렇게 한 대, 두 대. 이 스킬로 들어오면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맞아주고, 뭐 안 맞았네? 아, 열심히 부메랑으로 열심히 후드려 패주시고. 끝. 자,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딜량 좀 보고 가시죠. 자, 그냥 대충 로밍 다니면서 게임을 풀어버리면은 나르로 이기기 쉬워요. 너무 쉽게 이기죠? 이렐리아도 쉽고, 템도 좋고, 딜량 1등. 유호. 그럼 끝.